다시 입력하세요.
파인애플. 오늘 저 형들이 이렇게 또 수박하고 사다 주라고 사, 삼겹살도 있다, 저 고기. 언니 얼굴이 많이 부, 부어 있으시네요. 건강 챙기세요.
응, 나 지금 옷 올라가지고 염색했더만 옷 올라가.
왜? 머리에. 미용실 가서 하면 되지. 그 머리를 삭발을 쳐라.
아니 그게 아니고 천연을 내 쓰다가 내가 수렇게 한다고 오 분 만에 나오는 거 뭐 한다고 그걸 했더만 헤나는 두 시간 걸리거든.
응. 응. 응.
헤나만 내 하다가 그래 이 까만색으로 좀 바꿨어 내가.
응. 응.
색깔이 너무 그 헤나는 너무 빨개가지고 그랬더니 옷이 올라가지고 지금 온 얼굴에 봐봐.
응. 응. 응.
얼굴 이봐 여 여도 이렇게 긋고 여기 뭐 옷이까지 내려.
응.
반가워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응. 남자들이 내, 내, 내를 좋다 하는데, 아, 이번 참에 그냥 성전환 수술 해볼까. 남자들이 이래 좋다.
이란데 때리지 말라고 나오나 나오나.
아니, <laughs> 아니, 남자들이 나를 좋다 한다고.
그냥 인간적으로 좋아하겠지 씨발.
아니야. 내가 받아들인 느낌은 아니야.
어, 네가 이상한 거다.
내가 이상하게 하고, 나를, 여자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남자들이 나를 좋아해. 어? 남자들이.
그따위 소리 하고 싶, 그 더러운 소리 하고 싶나? 이 만지 봐봐. 여 돼지고기 어? 한 근은 나오겠네. 한 근. 돼지고기 한 근, 목살. 목살 한 근은 나오겠네. 야. 이거만 없어도 뭐 근데 내보고 자꾸 씨발 뭐 어? 대가리를 크게 낳냐.
아니, 왜,
살을 찌아가 씨발 대가리가 요, 요수 요만하다 뭐 살이 이만큼인데 요 목살 한 봐봐라. 니 만지 봐봐라. 손 요 봐봐라.
이래, 후, 이래 후덥지근하. 이거 어째 사나? 에어컨도 좀 틀고 하지.
어?
에어컨도 좀 틀고 하지.
후둑지근하나 지금.
그래. 아니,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갈게. 요 며칠 있다 계곡이나 갔다 와.
그래 계곡에 한번 가자.
며칠 또 엄마랑 계곡이나 갔다 올게. 맨날 집에만 있거든요. 나가지도 안 하고 맨날 앉아 텔레, 텔레비만 본다.
나간다.
밖에 나가고 하나.
그래. 맨날 맨날 내가 네가 저녁에 전화하니까 저녁에 집에 당연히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낮에 전화할 때는 어떨 밖에 많이 있을 때가 많다.
음.
코로나 때문에 홍삼 사놨는데 그 홍삼도 안 먹는다고. 어?
응?
홍삼.
남자가 무슨 홍삼을 먹노?
홍삼을 꾸준히 뭐를 한 가지라도 꾸준히 먹어야지.
간다.
응.
야, 이런 거 호닥질이나 좀 하지 마이소.
아, 지랄 무슨 호닥질이고 지랄아.
어?